오늘은 서류를 하느라 하루 종일 진짜 잠시도 쉬지 않고 열심히 일을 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점심을 먹고 또 이 지는 단풍들이 너무 아쉬워서 일단 운동을 잠깐 점심시간에 나왔는데요. 이렇게 단풍들이 바닥에 또 얘는 아주 아주 예쁜 복장 터지게 예쁜 복자기입니다. 와, 진짜 예쁘죠? 복자기가 진작 이렇게 예쁘게 물이 들었으면 우리 애들 수업할 때 얼마나 좋았을까요? 지금 이제 수업이 더 어느 정도 다 종료가 됐는데 이렇게 예쁘다니 배신이야. 우와, 저기도 단풍도 완전 빨갛고 얘 노란, 오, 아주 참나무 친구들 아주 위험 있죠. 그리고 단풍이 노란 단풍과 지금 노란 은행잎, 이 나무가 상수리 나무죠. 그 다음에 그 옆에 은행나무가, 이 나무 은행나무가 굉장히 큰 나무가 있었고, 근데 둘이서 막 서로 지금 잎이 아주 아주 예쁘네. 그리고 얘는 노랗게 물든 단풍나무. 우와, 진짜 배신이야. 이렇게 예쁘면 안 되지. 우리 애들이 지금 와야지 얼마나 행복하고 좋았을 텐데 일주일 전에 다 끝나가지고 수업이 아쉬워요. 단풍아, 내년에는 좀 일찍 일찍 물 좀 들어다오. 그래야지 우리 애기들이 니네들 더 예쁜 모습 보고 더 많이 감동하고 더 많이 칭찬을 하고, 그리고 우리 애들 마음속에 감성이 그냥 소록소록소록소록 피어나겠지. 예뻐라. 일이 끝나고 나면 서류가 굉장히 많아요. 계획안도 다 모아야 되고 사진도 다 모아야 되고, 거기다가 또 그동안 했던 일지 다 모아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여러 가지 과학 지시서에 따라서 일을 할 게 굉장히 많습니다. 산초가 이제는 빛을 많이 잃은 것 같아. 너네도 이제 잎을 떨굴 시기가 됐나 보네. 꽃사과야. 꽃사과 친구들도 보니까 이제는 아, 내가 갈 때가 됐나 보다 라고 생각하나 봐. 우리 꽃사과 친구들하고 애들하고 되게 즐겁게 많이 잘 놀았었어. 그동안 고마웠어. 아이고 이뻐라.
맥문동이 열매는 이제 다 떨어져 나갔고, 아까시 나무들은 이렇게 굉장히 굉장히 키가 커. 그래서 비만 오면 우리 지난 여름에 많이 많이 얘네들이 넘어졌죠? 아그베 친구들이 여기도 있었구나. 예뻐. 아그베. 얘는 지금 산딸나무 친구들이 잎이 이제 약간 주황, 약간 주황, 갈색 그 사이에 톤이 색깔이 되어 있어요. 와, 얘는 밤나무입니다. 밤나무가 약간 상수리랑 비슷하지만 여기 수피를 이렇게 보면은 달라요. 약간. 그리고 잎 모양도 끝에 뾰족뾰족한 게 없는 게 밤나무고, 얘는 독일 가문비 나무입니다. 독일 가문비 나무가 우리 남선공원에 그렇게 흔하게 많지는 않은데 아주 위험이 있죠. 얘로 제 친구를 가지고 우리가 애들이 열매 가지고 많이 놀았고, 그리고 크리스마스 트리 만들 때 쓰는 나무라고 해요. 그죠? 하지만 요즘은 진짜 나무로 트리를 만든 사람은 별로 없는 것 같아. 떡갈나무나 신갈나무 종류도 많이 있고. 자, 이제 숲으로 갑니다. 아주 조그만 숲길, 거의 깊은 산속 같은 느낌. 오늘 비가 와서 사람들 맨발 걷기 하는 사람들이 많이 없어서 그냥 이렇게 떠들고 다녀도 <laughs> 저 여자가 미쳤나 이런 소리 안 듣고 잘 갑니다. 크크크크. 우와, 예뻐요. 저는 오늘은 맨발이 아니고 장화를 신었습니다. 여기는 그래도 산이라고 밑에 여러 낮은 저기 하천도 보이고, 그리고 나무들 사이로 나지막한 집들 많이 보이죠. 여기가 이제 탄방동이라고 하는데 다가구들이 많아요.
색깔이 여기 중국 단풍들, 가로수로 있던 중국 단풍들은 진짜 막 색깔이 예쁘게 물이 잔뜩 들어가지고 거의 우리가 많이 주워다가 빨간 신호등 수업할 때 썼는데 지금 얘네들 그렇게 많이 예쁘게 들진 않았고, 그래도 단풍나무가 이렇게 많은 우리 남선공원, 와, 아이들이 조금만 더 지금 수업하면 딱 좋았을 텐데 이렇게 예쁜데 안타까워. 단풍 폭탄이야. 우리가 단풍을 보러 멀리 갈 필요가 있나 이렇게 되면, 그죠? 그냥 여기 있는 단풍만으로도 충분히 만끽할 수 있었던 것 같은데. 쑥부쟁이가 이제 활짝 폈었는데 비가 오니까 조금 오므라들었고, 야, 날씨가 추워지니까 조금 조용해요. 쑥부쟁이야. 예뻐요. 제가 쓰고 있는 이 우산은 바로 단풍 우산입니다. 단풍이 원래는 스프레이로 해서 물로 붙여줘야 되는데, 근데 잘 안 붙어요. 그리고 손 시려워. 애들이 잘 안, 물로 붙여서 붙이기가 어려워가지고 11월에 저희가 딱풀로 조금 붙였어요. 크크크. 오늘의 남선 유아숲 체험원의 모습은 어떨까요? 아직도 여기는 단풍이 많이 남아있고 가을이 끝나지 않았어요. 아이들이 여기서 맨날 나무 암벽타기 매달리기를 하고 있었고, 얘네들은 줄사철나무입니다. 줄사철. 그리고 이 친구들은 꽃무릇이에요. 꽃무릇이 초록초록 해가지고 여기에다가 우리 침대를, 나무 낙엽 침대를 마련해 놓고 여기 애들을 눕혔더니 정말 배경 사진도 예쁘고 초록초록하니 진짜 예뻤어요.
여기 구멍도 뚫어져 있었는데 지금 여기 이렇게 보수를 다 해놨네. 자, 보수를 했습니다. 여기 지난번 여름에 장마 때 여기 엄청 많은 아까시 나무들이 쓰러져 가지고 여기 데크가 다 파손이 돼 있었는데 데크를 지금 거의 수리를 다 했어요. 예쁘네요. 오늘은 오! 여기 큰 은행잎들이 있는데 은행나무가 아주 아주 커서 여기 몇 그루가 다 있죠. 이 나무들이 여기 완전 노란 노란 융단을 만들어줬어요. 이렇게 은행잎이 겹겹이 쌓여. 그래서 여기에 보면은 은행 작은 어린 묘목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그래서 묘목을 조금 옮겨다 켜볼까 이런 생각도 있었는데 너무 흔해서, 그리고 은행나무 집에다 갖다 놓기는 조금 쉽지 않은 것 같아서 제가 하나 키워봤는데 그렇게 잘 자라진 않더라고요. 와, 노란 융단입니다. 우리 애들 여기서 앉아가지고 둘러 앉아서 피리 불기 합주회도 하고 딱따구리 합주회도 하고, 그리고 또 소금쟁이 배, 그러니까 나뭇잎으로 만드는 소금쟁이 놀이도 하고 많은 걸 했었는데, 우와, 여기도 단풍이 예쁘게 떨어졌군요. 이거는 우리가 만들어 놓은 연못. 연못이 이렇게 비가 오면 적당히 물이 차고, 여름에는 한참 우리가 물을 엄청 진짜 길러다가 우리 옆에 선생님이 많이 힘들었죠. 길러다 날르고 그랬었는데 지금은 비가 오면은 물이 차고, 그리고 비가 안 오면은 여기가 마르고. 그래도 여기는 우리 새 친구들이 아침마다 와서 바글바글 물을 마시는 아주 소중한 장소입니다. 이게 주로 막 섬초롱꽃이 되게 많았었고 둥글레도 많았었죠.
물론 저기 막 보라색으로 아주 파도같이 넓게 향연을 이루었던 것은 이런 맥문동 밭이 있었고요. 그리고 이렇게 남선공원 여기에 있는 꽃들이 이렇게 많았었어요. 둥글레, 노르기, 관중, 붓꽃, 옥잠화, 무늬, 비비추, 왕원추리. 근데 왕원추리는 이번에 한 번도 못 봤어요. 왜냐면은 봄에 원추리 싹을 그냥 그 잡초로 생각하시고 싹 자르셨더라고요. 지금 이제 원추리가 막 이제 올라오고 있는 <laughs> 안타까운 실정이죠. 별빛이 흐르네. 별이 막 쏟아져 있어. 우와. 남산 유아숲 체험원에서 9개월간 우리 아이들하고 달마다 다른 놀이 그리고 다른 체험 그리고 다른 활동들, 다른 놀이, 뭐 여러 가지 뭐 경험들을 나누었었는데 아이들이 정말 처음 3월 달에 왔을 때나 4월 달에 왔을 때보다 그냥 눈에 띄게 성장하는 모습을 보고서 와, 이게 나의 보람이구나 이런 생각을 했었거든요. 얘는 죽단화입니다. 이렇게 노란 꽃이 한 겹으로 피지 않고 여러 겹으로 피면은 죽단화라고 하고 한 겹으로만 피면은 황매라고 구분하시면 돼요. 얘가 열매가 얘는 아직도 남아있네요. 우리 열매를 진짜 많이 따가지고 애들하고 열매 축포 날리기 해서 많이 많이 뿌려줬어요. 아마 내년에는 이 열매들이 싹을 더 많이 터서 온 천지에 다 맥문동 밭이 되지 않을까 <laughs> 생각해요. 오, 이제 막 날이 밝아져서 해가 뜨려고 하고 있어요. 와. 어? 근데 또 비가 또 해가 떴는데 비가 또 떨어지지? <laughs> 숲은 가지각색의 얼굴로 참 나를 설레게 합니다. 콩닥콩닥. 아, 다음에 내일은 또 무슨 일이 일어날까? 모레는 또 어떤 친구들이 정말 기상천외한 창의적인 말을 할까? 그리고 얼마큼 커서 올까? 그리고 와서 안겨줄까? 그리고 엄마 재밌었어요 하고, 그리고 막 도토리 선생님 하고 부르면서 뛰어와 줄까? <laughs> 근데 아이들은 정말 예상된 행동, 그리고 예상되지 않은 행동, 정말 갖가지의 모습으로 저희 가슴에 다가왔었고, 그리고 정말 생각지도 못한 그런 단어들을, 그리고 창의적인 발상들, 이런 것들로 깜짝깜짝 놀라게 해줬었거든요. 아이들을 성장시킨 것은 숲이고 우리 숲 선생님이 아닌 것 같아요. 그들은 스스로 성장하고 그리고 스스로 자라난 것 같아요. 저는 그냥 옆에서 길만 안내해주고 그냥 조금 재밌는 놀이로, 어떤 놀이로 이 숲을 즐길까 우왕좌왕한 때 그 길을 잡아준 정도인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가 우리가 내년에 또 여기에서 근무를 할지 그게 알 수 없는 어쩌면은 기간제의 최저임금에 열악한 처우이거나 아니면 환경이지만, 그러나 우리는 숲에서 일하고 그리고 숲에서 아이들과 함께 성장한다는 그런 정말 재밌는 그리고 아름다운 그리고 의미 있는 그런 시간들이었다고 자부하기 때문에 후회하지 않고 또다시 이 숲에서 일하고 싶은 마음을 다 갖고 있는 거죠. 저만 그런 건 아닐 거예요. 모든 숲에 일하는 숲 선생님들의 생각일 거예요. 보수를 위해서 일을 한다고 하기에는 참 논리에 맞지 않는 일이죠. 근데 보수와 상관없이, 물론 생계도 많이 달려있는 일이긴 해요. 저도 역시 이자도 갚아야 되고 여러 가지 보험료 내야 되고 생활비도 내야 되는데, 더 페이가 많은 일들을 하고 싶지가 않은 것은 여기에서 행복하고 이 일이 누군가에게는 영향을 줄 수 있는 아주 소중한 일이라는 생각을 하기 때문이죠.
내가 소중한 사람이 되는 것보다 소중한 사람들을 만들어내는 것. 여기 와서 숲체험 한 번으로 그 아이에게 얼마나 더 큰 영향력을 줄 수 있는가를 고민을 하는 정말 순수한 사람들의 집단이 바로 숲선생님들이거든요. 오늘은 여기까지 합니다. 남선 유아숲 체험원입니다.